안녕하세요. 초록일과 썸 타는 그린썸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겨울 동안 햇빛이 잘 드는 남향집이라면 사랑초를 키워보시라고 추천드렸는데요. 저는 겨울 세 달 넘게 사랑초 꽃을 아주 잘 즐겼어요. 너무 예쁘죠? 이제 봄이 되어서 기온이 오르니까 꽃은 거의 다 지고 잎들만 남아서 이렇게 광합성을 하면서 구근을 살찌우고 있어요. 얘는 결국 꽃이 안 폈어요. 이 종은 햇빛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해서 걸이대에 내놓거나 했어야 되는데, 어, 결국에는 우리 집 베란다하고는 안 맞는 걸로. 그래도 광합성 하면서 구근은 좀 더 많이 늘렸을 거예요. 꽃이 빨리 핀 애들은 또 빨리 가요. <laughs> 휴면하려고 이렇게 잎들이 시들해져요. 이렇게 되면, 어, 물을 굶겨야 됩니다. 잎이 좀 누렇게 뜨고 좀 시들한 그런 기색이 보이면 그때부터 물을 주지 말고 물을 굶기면서 흙을 바짝 말려야 돼요. 시드는 조짐이 보이는데 계속 물을 주면 구근들이 곰팡이가 생기고 다 썩어요. 어, 잎들이 이렇게 바짝 마르면서 휴면에 들어갑니다. 요때쯤은 주변 바닥이 아주 지저분해져요. 마른 잎들, 꽃잎들 막 떨어지면서 아주 추저워져요. <laughs> 이게 청소하기가 힘든 게 이 정도 되면 저처럼 선반에 두지 마시고 분갈이 대야 같은데 옮겨서 마르도록 두는 게 좋겠죠. 어, 이 시든 사랑초 화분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구근 수확하는 방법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엎어요. 와, 뿌리가 장난 아니죠? 이러니까 매일 아침 물을 주고 출근해도 저녁이면 바짝 말라 있습니다. 어, 내년에는 물시중 좀 덜하게 도자기 화분에 심어야겠어요. 예, 돌려보시면 구근이 막 보여요. 또 이 다른 화분, 요렇게 바짝 안 마른 것은 잡고 쑥 뽑으면 구근이 막 주렁주렁 딸려 올라오는 것들이 있어요. 고구마처럼 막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죠. 그리고 흙을 이렇게 갈라가면서 보이는 구근들을 수확하시면 됩니다. 이 굵은 좀 두꺼운 장갑보다는 얇은 라텍스 장갑 끼고 하는 게 손끝의 감각이 더 좋아서 구근을 잘 골라낼 수 있어요. 흙을 갈라서 부수면서 이렇게 만져보면 구근 알맹이들이 손끝에서 이렇게 손에서 막 느껴지거든요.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홍이삭 노래를 <laughs> 틀어놓고 앉아서 흙을 가르고 손끝의 감각에 집중해서 이렇게 구근을 골라내는 일을 하고 있으면 무아지경, <laughs> 다른 고민, 걱정, 잡생각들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여기에 집중해가지고 시간 잘 갑니다. 시간이 너무 잘 가요. 마지막 남은 흙 덩어리들도 야무지게 손으로 비벼가면서 구근 검사를 합니다. 지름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구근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그 작년 가을에 심었을 때보다 구근 양이 세네 배로 늘었어요. 이 정도면 이제 다시 오는 가을에 십 센티미터 화분 네 개 정도에는 심을 수가 있거든요. 구근 사이즈가 좀 작은 것들도 보이죠. 얘네들은 아직 살이 좀 덜 찐 거죠. 어, 너무 눈꽃밭이 작은 것은 저는 그냥 굳이 수확하진 않아요. 보관은 어떻게 하느냐? 통기성 좋은 구멍 막 뚫린 망 같은 데 보관하면 돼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멸치 다시백인데요. 사이즈가 대중소 다양하게 나와요. 요거는 소자고요. 또 요거는 중자입니다. 구근을 골라내면서 다음 겨울에도 사랑초 꽃들을 볼 생각을 하면 또 기분이 좋아요. 사랑초 구근은 이렇게 다시백에 넣어서 빛이 안 들어가고 서늘하고 공기도 좀 통하는, 저는 베란다 창고에 둡니다. 따뜻해지니까 새로운 꽃들도 피고 정원에 뭔가 활력이 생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요거는 몇 년 기른 방울 철쭉인데요. 영하로 떨어질 때 빼고는 걸이대에 대부분 이렇게 내놓아요. 요즘 꽃이 너무 예쁘게 폈죠. 이렇게 걸이대에 벌도 막 찾아오고 새도 찾아와서 막 노래를 하고 너무 좋아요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